김재중의 가족사는 매우 복잡하고 감정적으로도 깊은 상처를 안겨준 사건들로 얽혀 있습니다. 김재중은 어린 시절, 그가 약 사 세 때 양부모에게 입양되었습니다. 그는 입양 후에 양부모와 함께 여덟 명의 자매들과 행복한 가정을 이루며 자랐습니다. 이 과정에서 그의 친모와의 관계는 거의 끊어진 상태였으며 양부모가 그를 보살피며 성장했습니다. 그동안 김재중은 연예계에서 큰 성공을 거두며 자신의 커리어를 쌓았고 그의 인생은 상대적으로 평온해 보였습니다. 하지만 최근 들어 친모가 나타나면서 그의 삶은 복잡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친모는 김재중이 연예계에서 성공을 거두며 큰 재산을 쌓게 되자 그를 찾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친모의 경제적 어려움을 고려하여 김재중은 도와주려는 마음을 품고 있었으나 시간이 지남에 따라 친모의 요구는 더 커지고 더 빈번해졌습니다. 이런 상황은 김재중에게 큰 압박으로 다가왔고 특히 친모가 빚을 갚아달라는 요구를 계속하면서 그 갈등은 더욱 심화되었습니다. 이 부분에서 우리는 김재중의 내면에 자리한 혼란과 갈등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는 양부모와 함께 성장했지만 생모와의 유대감은 거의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생모는 김재중의 성공을 보고 금전적 요구를 하며 그의 삶을 뒤흔들고 있습니다. 이는 그에게 심리적으로 큰 부담이 되었을 뿐만 아니라 그의 가정의 평화를 깨트리는 결과를 낳게 되었습니다. 김재중이 처음에는 생모의 금전적 요구를 어느 정도 이해하고자 노력했습니다. 그는 자신을 낳아준 친모가 경제적으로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다는 사실을 알았고 도와주려는 마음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남에 따라 생모의 요구는 끝이 보이지 않았고 금전적 요구는 점점 더 과감해졌습니다. 생모는 김재중에게 지속적으로 빚을 갚아달라고 압박했으며 그 금액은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더 커졌습니다. 이에 김재중은 자신의 재산을 상당 부분 사용하게 되었고 이는 그에게 경제적 부담을 안겨주었습니다. 연예 활동을 통해 모은 돈이 생모의 끝없는 요구로 인해 빠르게 소진되기 시작한 것입니다. 김재중은 생모가 단지 경제적 어려움 때문에 자신을 찾는다는 사실에 깊은 상처를 받았습니다. 그는 양부모와의 가정에서 성장했지만 생모는 그저 자신의 재산을 위해 그를 이용하려고 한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이러한 상황은 김재중에게 큰 심리적 고통을 안겨주었으며 그의 삶은 더욱 복잡해졌습니다. 김재중의 양어머니는 그를 오랫동안 키워온 보호자로서 김재중을 지키기 위해 생모와의 대립을 피할 수 없었습니다. 생모가 계속해서 김재중에게 금전적 요구를 하고 양부모가 살고 있는 집에까지 찾아와 소란을 피우자 양어머니는 더 이상 이를 묵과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결국 그녀는 생모와 직접 대면하여 강력한 대처를 시작했습니다. 이 대면 과정에서 양어머니는 과거 생모가 작성한 자녀 매매 증명서를 공개하며 충격적인 폭로를 하게 됩니다. 이 증명서에는 생모가 김재중을 이천만 원에 팔았다는 내용이 담겨 있었고, 이 사실은 양어머니에게 큰 충격을 안겨주었습니다. 당시 생모는 경제적 이유로 김재중을 양부모에게 보내는 선택을 했지만 이제 와서 다시금 금전적 요구를 하고 있다는 점에서 양어머니는 분노하게 되었습니다. 양어머니의 폭로는 그 자체로도 큰 충격을 주었지만 특히 김재중에게는 더 큰 고통이 되었습니다. 자신이 어릴 적부터 부모로서 의지해왔던 양부모와의 관계가 위협받고 있으며 생모는 여전히 금전적 욕심으로 그를 괴롭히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폭로는 김재중이 자신의 삶을 되돌아보고 생모와의 관계를 완전히 단절할 필요성을 느끼게 만들었습니다. 김재중의 내면에서는 끊임없는 갈등이 일어났습니다. 그는 자신을 키워준 양부모에게 감사하는 마음이 있었지만 생모의 계속된 요구는 그를 심리적으로도 경제적으로도 큰 고통에 빠뜨렸습니다. 특히 생모가 자신의 성공을 빌미로 금전적 요구를 하고 심지어 양부모가 살고 있는 집에까지 찾아와 소란을 피운 사건은 그에게 큰 충격을 안겨주었습니다. 김재중은 생모의 요구에 맞서 싸우고자 했지만 그 과정에서 경제적 부담과 정신적 고통은 점점 커져갔습니다. 양어머니의 폭로 이후 그는 생모에 대한 분노와 배신감을 느끼게 되었고 그 감정은 더욱 깊어졌습니다. 생모가 자신을 이용하고 있다는 사실을 깨달은 김재중은 그녀를 짐승보다 더 사악하다고 표현하며 더 이상 그녀의 요구에 굴복하지 않겠다는 결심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 과정에서 김재중은 자신의 내면에서 끊임없이 싸우고 있었습니다. 자신을 낳아준 생모와 자신을 키워준 양부모 사이에서 갈등을 겪으며 그는 깊은 상처를 받았습니다. 이로 인해 그의 감정은 복잡해졌고 그가 겪는 고통은 쉽게 치유될 수 없는 상처로 남게 되었습니다. 김재중과 양어머니는 더 이상 생모의 요구에 굴복하지 않겠다는 결심을 내렸습니다. 생모가 지속적으로 금전적 요구를 하고 양부모에게까지 피해를 입히는 상황에서 그들은 법적 대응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생모의 계속된 압박을 더 이상 참을 수 없었고 이를 법적으로 해결하기 위해 김재중은 결단을 내렸습니다. 이 사건은 김재중에게 있어 매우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그는 자신의 양부모와 함께 쌓아온 가정의 평화를 지키기 위해 생모와의 법적 싸움을 이어가야 했고 그 과정에서 경제적 부담과 심리적 고통을 겪었습니다. 하지만 김재중은 결코 포기하지 않았으며 자신의 가족을 지키기 위해 끝까지 싸우기로 결심했습니다.
법적 대응은 김재중의 인생에서 새로운 국면을 열게 될 것입니다. 생모와의 갈등은 그에게 큰 상처를 남겼지만 그는 더 이상 그 상처에 얽매이지 않고 자신의 인생을 다시 찾기 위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대중과 팬들은 그가 이 어려움을 잘 극복하고 다시 무대에서 멋진 모습을 보여줄 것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김재중의 선택은 그의 인생에서 매우 중요한 의미를 갖습니다. 생모의 계속된 요구에도 불구하고 그는 자신의 가족과 자신을 지키기 위해 법적 대응을 결심했습니다. 이는 그가 더 이상 과거에 얽매이지 않고 자신의 인생을 다시 찾아가겠다는 강한 의지를 보여줍니다. 김재중의 미래는 여전히 불확실할 수 있지만 그가 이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을 것이라는 대중의 믿음은 확고합니다. 그는 생모와의 갈등을 해결하고 자신의 인생을 다시금 평화롭게 만들기 위해 앞으로도 끊임없이 노력할 것입니다. 김재중의 팬들과 대중은 그가 이 시련을 통해 더욱 강해질 것을 믿고 있으며 그의 가정과 가족이 다시 평화를 되찾을 수 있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